인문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최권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사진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해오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진을 한다고 한다면은 사진을 찍는다라고 보통 그러죠. 찍는다라는 말은 영어로는 테이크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는다를 take a picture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그랬을 때 그 테이크라는 것이 이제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진 찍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인문학에서는 조금 생각을 달리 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우리가 집으로 좀 비유를 좀 해볼게요. 보통 우리가 주변에 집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컨테이너도 집이고 초가집도 집이고 그 다음에 높은 빌딩도 집인 거죠. 근데 집을 짓는 사람은 컨테이너 집을 짓든 초가집을 짓든 빌딩을 짓든 다 같겠지만은 거기에 들어가는 시간, 노력, 돈 이런 것들은 다 다를 겁니다. 근데 take a picture라는 개념은 저는 마치 초가집을 짓거나 컨테이너 박스를 하나 갖다 놓는 그런 개념이라는 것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사진을 한다는 것은 과거와 지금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그렇게 하나의 사진, 우리가 단사진이라고 보통 그랬죠. 단사진 하는 것을 벗어나서 그 사진들을 시리즈화하자. 이것이 이제 큰 변별점인데, 저는 그것을 thinking picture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thinking picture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걸려서 설계도 하고 시공도 하고 그렇게 해서 좀 번듯한 건물을 짓는 것을 얘기해요. 만약에 한 50층 정도 건물을 짓는다 그런다고 한다면은 그냥 쉽게 사진을 찍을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좀 워크로서의 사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사진을 테이크하는 데서 워크하는 거로 바꾸자는 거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된 내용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생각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러한 전체적인 그런 사진의 변동사항, 고려해야 될 사항을 우리는 taking picture에서 thinking picture로 전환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워크를 한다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면은, 쉽게 말씀드려서 A 사진과 B 사진이 따로 놀지가 않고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10장의 사진을 찍었다 하면 10장의 사진이 모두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리가 목걸이처럼 하나하나 이미지를 전체로 이제 모아 놓으면은 하나의 목걸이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사진을 해보자. 이것이 이제 우리가 단사진에서 워크로 가는 첫 번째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사물들이 유사성을 가진 사물을 계속 이렇게 모아 놓으면은 어떤 의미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성을 정하고 그것을 일관성을 유지할 때 워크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워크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는 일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은 두물머리 하루 가고, 서해안 하루 가고, 또 동해안 하루 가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찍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소재를 정하면 그 소재에 대한 일관성을 유지해 가면서 그것이 의미로서 확정될 때까지 긴 시간을 찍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보통 찍으면 될 것이냐? 전문 사진가들 같은 경우에는 대개 한 워크당 저는 제가 추천하는 거는 한 10년 정도 작업하기를 추천을 합니다. 그러면 10년 동안 작업해서 한 번 전시하는 것이냐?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보통 제가 추천하는 것은 2년에 한 번 정도 개인전을 해주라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러니까 10년이면은 적어도 5번의 개인전을 해야 되는데, 그 5번의 개인전이 워크이라는 큰 틀 안에서 동일한 소재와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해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넓히지 말고 좁혀가면서 깊이를 만들어주는 것이 워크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에 추천드리는 방법은, 사진 그러면 그런 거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들이 사진을 찍으면은 나도 이렇게 가서 보고 나도 저렇게 찍어야겠다, 그렇게 사진 찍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지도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지도하신 분이 이렇게 찍어봐 그러면 삼각대 대고 카메라를 이렇게 보고 있다가 찍고, 그 다음에 나도 돌아와서 그대로 찍어보는 그렇게 사진을 찍는 것들을 일반적으로 많이 했는데, 이게 만약에 예술이고 이게 하나의 웍이라고 한다면은 이제까지 찍었던 사람들과 다른 변별적인 사진을 찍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을 저는 개인별로 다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술사 같은 데 보면은 인상주의다, 또는 표현주의다, 또는 다다이즘이다, 또는 초현실주의다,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렇게 어떤 그룹핑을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그 작업을 해나가는 그런 방법이 이제까지 방법이었다고 한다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러한 이즘 자체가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즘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1인 1파주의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차피 우리가 사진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은 그러한 사진들이 전문가 수준의 사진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비록 취미로 시작을 했지만 어느 순간서부터는 취미를 넘어서 전문가 수준의 작업을 해보는 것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것이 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공부하는 거죠. 공부는 사진이 이 시작 단계가 우리가 1839년으로 보통 모든 책들에는 기재가 돼 있는데, 1920년대에서부터 사진을 찍혀왔고요. 사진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은 르네상스 시대에서부터 기본적인 이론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르네상스 시대 때 왜 사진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지에 대한 사진 전사가 해당될 텐데, 그 전사에 대한 지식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1839년 전후로 해서 왜 사진기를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러한 지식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그 이후에 사진이 예술로 되기 위해서 노력했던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공부해 나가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공부가 되면 비로소 그때서부터는 아, 나도 다른 사람과 다른 새로운 사진, 나만의 사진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 순간이 올 거라고 봅니다. 그런 것이 빨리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시간이 걸려야 되는 분들도 있지만은 누구에게나 그런 순간은 오고요. 그때서부터 사진 찍는다. 그때서부터 우리가 제대로 된 사진을 찍어보겠다 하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에 좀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직설 최권수였습니다.